대추나무와 장미. 공화동 주차장 귀퉁이엔 불혹을 훌쩍 넘긴 대추나무 한 그루 허리 구부정히 서 있는데요. 그 곁엔 빨간 넝쿨 장미 하얀 어깨를 드러낸 채 담벼락에 비스듬히 기대어 오가는 행인들에게 눈웃음 치는데요. 지나는 사람들 대추나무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장미만 이쁘다고 칭찬이 자자한데요. 그런데요, 별 볼품없는 대추나무엔 별들이 윙윙거리며 잔치집처럼 북적거리는데 장미에겐 온종일 나비 한 마리 날아오지 않는데요. 누구나 모든 걸 다 누릴 수는 없는 거라고, 누구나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는 거라고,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시라고 저 미물들이 넌지시 귀띔해 준 것이었지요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